안녕하십니까. 이백십만 도민 여러분, 예산 일지구 도의원 김용필 의원입니다. 저에게 오 분 발언 기회를 주신 윤석우 의장님과 동료 선배 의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오 분 발언을 신청한 것은 의회 회의 규칙에 따른 하루 전에, 그것도 늦은 시간에 꼭 신청을 합니다. 왜냐하면 저 때문에 행여 다른 의원님께서 발언 기회가 줄어들지는 않으실까 염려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한다는 것을 미리 말씀을 드려 올립니다. 정부의 절대농지 농업진흥구역 해제에 따른 여러 가지 걱정과 우리 충남도의 대책은 무엇인지에 관해서 오늘 발언을 드리고자 합니다. 지난 천구백팔십팔 년도에 일 인당 국민 쌀 소비량은 팔십 킬로그램 한 가마가 넘는 백이십이 킬로그램였습니다. 근데 지난해 이천십오 년도에 국민 일 인당 쌀 소비량은 한 가마도 채 소비도 못하는 육십이 점 구 킬로그램로 통계 발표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 농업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쌀은 매우 중요합니다. 에프에이오 유엔 농업식량기구에서는 공공비축에 있어서 우리 한국이 가지고 가야 할 양을 팔십만 톤으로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희는 재고가 계속 쌓여서 백칠십오만 톤 과잉되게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이천십오 년도에 일기가 매우 좋아서 사상 최대의 대풍인 사백삼십이만 칠천만 톤의 생산량을 기록하였습니다. 이와 같은 상황 가운데서 쌀 가격은 지금 현재 이십오 년 전 우리 농업인들이 생각할 때, 쌀 생산 농가들이 생각할 때에 세상 물가는 다 올라도 쌀값은 오르지 않는다. 그와 같이 원망 섞인 말씀들을 하고 계십니다. 오늘 계신 천태리 농민들은 제이 서해안 내륙고속도로 때문에 오셨지만은 벼 재배 농가이기 때문에 저의 이 이야기에 동의를 하실 것입니다. 이와 같은 상황 가운데 지난 이십이일 정부는 당정협의회를 통하여 절대 농지, 농업진흥구역을 해제한다는 발표를 하였습니다. 쌀값 안정을 위해서 취한 조치지만은 얼마나 안타까운 사실입니까? 소 꼴 베다가 여물 쓰기 어렵다고 배고프다고 소 잡아먹는 격 같다는 느낌이 듭니다. 장기와 바둑으로 얘기하면은 가장 큰 악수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집니다.
농업진흥구역이라고 하는 것이 어떠한 것입니까? 천구백구십이 년부터 농사지역의 그린벨트 지역처럼 설정이 되어서 농업용 이외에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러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 농촌에는 사실상 농지를 소유하고 있는 사람들이 과연 진짜 농자 유전 경작의 원칙에 의해서 농민들이 소유하고 있을까요? 외지인들이 소유하고 있는 농지가 많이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만약에 정부의 방침대로 농업진흥구역이 해제된다라고 하면은 농업을 짓고 벼농사를 짓는 사람들은 사기가 떨어질 뿐더러, 그리고 농촌은 투기장화 되어져서 그동안 집에 찾아오지 않던 손자, 손녀, 자식들은 아버지 어머니 쇠고기 몇 근 들고 찾아와가지고 그 알량한 웃음 지으면서 땅 팔아달라고 사업비 대달라고 농촌 투기바람으로 난리가 날 것입니다. 이와 같은 현실 가운데에서 과연 정부는 농업에서 쌀을 보존할 수 있는 대책을 강구해야만 합니다. 꼭 쌀만 재배해야만 됩니까? 고추, 꽁, 콩, 기타 등등 농작물을 재배했을 때에 그 예산을 재정기획부가, 기획재정부가 줄 생각을 해야지 진흥구역 해제한다라고 하는 이 발상은 있을 수 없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쌀을 재배한 곡물 기준 우리나라 식량 자급률은 이십삼 퍼센트에 머물고 있는데, 만약 이와 같은 정부 방침이 실시된다라고 하면은 우리의 농업은 무너지고 말 것입니다. 이와 같은 현실 가운데에서 우리의 일이 아니다라고 김지철 교육감이 생각할 일이 아닙니다. 안희정 지사님 그렇게 생각할 일이 아닙니다. 아이들에게서 쌀 급식, 쌀에 대한 제품을 가공식품 학교 급식에 들어가야만 되고, 그리고 충남도청에서는 농업기술을 통하여 쌀에 적합한 품종이 무엇인지를 많이 만들어내야만 합니다. 그리고 벼 재배 단지에도 농촌 체험 도시민들이 올 수 있는 길을 만들어 주셔서 정부의 생각이 다르게 접목시킬 수 있는 길, 쌀 소비가 증대될 수 있는 길을 만들어 주시기를 간절하게 호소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